공무원 합격 소식을 들은 날 어땠나요?
가족들한테 서프라이즈로 알려주려고 숨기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이렇게 살짝살짝 올라가나 봐요. <laughs> 저를 보더니 가족들이 붙었냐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먼저 <laughs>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는데 그냥 망친 기억.
이제 공부 그만해도 되는구나. 이 생각 제일 많이 들었고.
하와이인가 가서 놀고 있었거든요. 확인을 진짜 한 3일인가? 넘게 있다 했어요. 떨어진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아니, 떨어졌겠지 이러면서 그냥 확인 안 하고 있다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합격했다 이래서 그날 하와이 바다 보면서 막 맥주 마시고. <laughs> 평택시청 산업환경국 일자리 경제과에서 일하고 있는
좋았겠다. 평택시청 문예관광과에서
평택시 한미협력과의 신입공무원, 떨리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보람있더라 하는 것은?
그 평창 올림픽에 공무원이 파견 갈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. 마침 시청에서 전화가 와서 갈 생각 있냐? 해서 바로 가겠다고 하고 제가 지원해서 갔어요. 그래서 그거 처음 보람 느꼈어요.
저도 마찬가지로 평창 지역에 가길 100번 잘했다는 생각을, 큰 대회에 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좀 있고요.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모르겠어요. 수당이, 파견 수당이 따로 나온다 그래서.
근데
진짜 안 갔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, 저는.
네, 맞아요.
저도 그때는 너무 춥고 힘들었는데 이게 사람이 기억 미화된다고.
맞아.
<laughs>
<laughs>
어디 가서 이런 경험을 또 해보겠어요.
평창에서 맡은 업무는?
저는 평창 지역에 개회식, 폐회식, 경기장 근처도 일반 차량은 진입이 하면 좀 보안상 문제도 있고 통제된 도로를 들어갈 수 있는 패스증 발급 업무를 일을 했었습니다.
제가 평창에서 맡은 업무는 이제 정보통신부 거기 소속돼 있어서 슈퍼바이저예요. incident 올라온 걸 보고 여기 뭐 몇 동 몇 호 가셔서 이거 고쳐주세요. 그거 하고 그 자원봉사자 관리. 그 유경주 사님은 뭐 하셨어요?
저는 강릉 차고지에서 일했거든요. 직원들 오면은 차를 이렇게 빌려주는 인수인계서 작성하고 뭐 이런 업무 담당하고요. 그 정비 쪽이랑도 제가 계속 연락해서 차 정비도 하고 뭐 이런 일 했었어요. 평창 파견 근무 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? 강원도가 춥잖아요.
진짜 추웠어요.
추웠어요. 이게. 그럼 전기차들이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. 시동, 고속도로에서 시동 꺼졌다.
저희 사무실에 쓰던 그 전기차 저희도 한 대 썼는데 강릉에서 평창 오다가 중간에 차가 한번 고속도로에 서가지고, 네, 그래갖고 고생했다고 이런 얘기도 하고, 확실히 엄청 추우니까.
네. 맞아요. 그 전화 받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이거 어떻게 구하셨어요?
이거요?
<laughs>
<laughs> 25도 추위에 3시간 반을 기다려서 얻은 선글라스.
지나가다 봤어요. <laughs>
영하 25도에서 3시간 반을 기다려서 얻은 선글라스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평창 동계올림픽은 나에게 추억이다? 아니다.
정말 일생일대의 추억이다. 사람들이랑 엄청 많이 놀러 다녔어요. 쉬는 날마다. 경기, 저 스키 점프랑 컬링이랑 아이스하키 경기 봤던 것도 되게 기억에 남고, 팀 사람들이랑 다 같이 스키장도 몇 번 갔었는데 그것도 너무 좋았고, 끝나고 여기 와보니까 진짜 힘든 일 많았고 고생 많이 했잖아요. 좋은 기억들로 지금은 생각되고 그립고.
저 처음에 너무 춥고 힘들었는데 한 2월쯤 되니까 따뜻해져서 이제 좀 살만하니까 여기로 오더라고요.
제가 그거를 봤어요. 운 좋게 드론쇼요. 평창 올림픽 프라자에서도 한 300여 대에서 드론쇼를 한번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진짜 진짜 임팩트 남는 기억인 것 같아요.
멋있어요?
네, 저 그거 보면서 사람들 다 우와우와 했는데 진짜 멋있었어요. 제가 했던 경험 중에 가장 임팩트 있던, 일단 이렇게 큰 대회에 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런 경험을 뭐 인생에서 몇 번이나 더 해볼까, 저한테는 아주
추억이죠, 추억 진짜.
추억이죠.
네.
네, 좋은 추억이죠. 짧은 기간이지만 평택시에서 근무해본 소감은? 일단은 저희가 평택에서 근무를 하루도 안 해보고 그냥 바로 평창으로 파견을 갔는데, 제가 평택시 공무원으로서 소속감이나 따뜻함 그런 건 좀 느낄 수 없었는데 과에서 따뜻하게 너무 모범 답안인가요?
근데 저도 이 얘기 하려 했어요.
네.
처음에 딱 갔는데 진짜 너무 다들 편하게 대해주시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실수 엄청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계속 그냥 아 괜찮아, 처음에 다 그런 거야 라고 계속 이렇게 복돋아 주시고 좋다. <laughs> 평택시로 삼행시를 지어보자.
아, 이거 왜, 이런 거 왜 해요?
즉흥으로요.
평,
평생을 생각하고 내가 택한 평택시 공무원, 이제
택, 시.
시작입니다.
오.
어제 이러고 공부해가지고. <laughs>